어디 가게 그럼?
우리 엄마 이모랑 키즈카페 가기로 했거든.
그럼 엄마는 오빠 삐삐 가야 되잖아.
난 가기 싫어.
왜?
난 가기 싫으니까.
어디 가고 싶었는데?
키즈카페, 노랑 키즈카페.
어디 가려고 신발 신고 들어왔어요?
키즈카페 가요.
아직 가려면 멀었는데 오빠 맘마도 안 먹었고.
키즈카페 가고 싶어. 저기야, 저기. 지투 가려면 키즈카페 있어야지.
여기 옆에?
아니, 저쪽.
한이가 길을 잘하네.
키즈카페, 키즈카페, 키즈카페 이렇게 생겼지?
그렇게 좋아?
키즈카페 이렇게 생겼지? 이렇게. 키즈카페는 이렇게 생겼지? 이렇게. 이모가 어디 가요? 사진 찍지 마. 사진 찍지 말고. 사진 찍지 마.
가자. 할 수 있어. 잡아줄게. 잡아줄게, 해봐. 에헤이.
Nice.
애기 어디가? 엄마 애기 찾았지?
한이가 찾아야지.
같이 찾아.
왜 나한테 시켜, 너는?
같이 찾아야지. 어, 해봐요. 애기 어디 갔어? 아니, 애기 어딨어?
오,
이모도 해봐.
안 무서워?
좀 잡아줘.
가자.
응, 아니야, 좀.
그치?
무서워.
할 수 있어.
싫어. 안 할 거야. 저기.
그렇게 무서워?
Yes! 코코아님 도와주세요.
아,
아! 하지마.
안 그럴게. 미안해. 하고?
이모랑 키즈카페 내일 안 갈 거야. 이제 언니 쿠키 만들어 올까? 오빠! 오빠! 동생은 어떡해? 오빠! 오빠, 나 거는 이거야. 나 건 이거지. 내가
예. 치즈 만듭니다. 어우, 치즈가 녹고 있어요.
너 그만!
왜 또 화가 났어? 왜 또 화가 났어? 눈 떠. 눈 뜨라고. 눈 뜨라고. 눈 뜨라고. 시작! 내가 먼저 갈 거야. 잡은다!
아, 내가 졌다. 무화꽃이 피었습니다. 무화꽃이 피었습니다. 무화꽃이 피었습니다. 무화꽃이 피었습니다. 더 빨리. 두더지야, 잘 가.
할 거예요.
잘 가.